안녕하세요, 솔직카게 고남호 팀장입니다. 자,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요, 제가 개인적으로 와, 정말 이 차량은 가성비가 굉장히 좋다라고 표현을 하는 차량 중에 하나예요. 뭐 이미 썸네일에서 다 나와 있었죠. 예상치 못한 옵션이 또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예상치 못한 금액까지도요. 바로 가보시죠. 중고차 시장 깨끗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응원해주세요. 바로 이 차량인데요, 올뉴말리부 일 점 오 휘발유 엘티제트 등급 차량 준비를 했습니다. 이 차량 십육 년 등록에 십칠 년형입니다. 그리고 추가적으로 구만 이천 킬로미터 운행이 된 차량이고요. 성능 기록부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단순 수리 세 개 들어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 차량 제가 가성비 좋다고 표현하는 이유는요, 금액부터 말씀할까, 말씀드릴까요? 아니면 옵션부터 말씀드릴까요? 두 가지 어떤 걸 먼저 얘기해도 굉장히 마음에 드실 겁니다. 구백칠십만 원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비교 대상으로는 뭐 소나타, 케이 파이브 이런 차량들이 있죠. 에스엠 식스 뭐 이런 차량들이 있죠. 자, 이 차량 왜 제가 구백칠십에 요 정도 스펙이 괜찮다고 표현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요. 자, 아까 제가 비교 대상 말씀드렸죠. 뭐 예를 들어서 케이 파이브나 뭐 소나타로 가볼까요? 어, 십육 년형이니까 뭐 엘에프 정도 나오겠죠. 그 엘에프는 요 정도 키로수 맞춰놓고, 어, 한 열 선 정도 들어간 차량들이 한 요 정도 금액이 나오죠. 자, 근데요, 요 차량은요, 가성비 좋게, 자, 차선 이탈 경보기 들어가요. 전방 추돌 경보기 들어가요. 뭐 스타트 버튼 당연히 들어갑니다. 뭐 이지 액세스, 뭐 시트 다 들어가고, 추가적으로 통풍 시트까지도 넣어 놓습니다. 안전장치, 편의 기능 모두 다 넣어놨다. 주관적인 걸로 팩트라고 얘기하는 걸 좋아하지 않습니다. 근데 제가 여기서 일해본 통계상 요 말리부가 외관적으로 불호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적으셔, 저, 없진 않아요. 예, 없진 않으십니다. 뭐 예를 들어서 뭉글뭉글한 거 좋아하시고, 뭐 소나타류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유 너무 어린 티 나고, 아 너무 날카롭게 생기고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몇 분은 계셨지만, 통계적으로 요 외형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더라고요. 에이치아이디, 전방 감지기도 모두 다 잘 들어가 있고요. 아, 그리고 저희는 솔직카게 채널답게 모든 걸 다 고지해야 되고, 이 차량 구매하실 분들은 알 권리가 분명히 있습니다. 이게 차선 이탈이랑 그리고 전방 추돌 경보기가 들어가면 이게 자동으로 무조건 세워주는 줄 압니다. 에이에스씨씨가 들어간 줄 아는데, 요 말리부 같은 경우에는 요 안쪽에 이, 이 위에 그릴을 보시면은 이렇게 크롬 그릴이 하나 들어간다, 이렇게 한 줄이 들어간다 이러면 에이에스씨씨는 빠진 겁니다. 혹시나 요 안전장치만 딱 보고 와 에이에스씨씨 하고 안일하게 운전하시면 안 됩니다. 근데 원래 일 점 오에는 저 전방 추돌이랑 차선 이탈이 빠지는 차가 굉장히 거의 구십 퍼센트가 빠지기 때문에 이 차량은 장점이 될 수 있겠죠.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삼십 퍼센트 정도 휠 상태 깔끔하고요. 앞에서부터 뒤에까지 쭉 봤을 때 굉장히 깔끔한 상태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뒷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십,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. 휠 여기 약간의 스크래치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썬팅도 다시 할 필요 전혀 없고요. 뒤에 트렁크 열어서 보여드리면은 넓은 트렁크 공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후방 카메라 감지기 잘 들어가 있고요. 이쪽 측면부도 크게 문콕이나 이런 거를 말씀드릴 곳이 없습니다. 휠 상태도 대체적으로 깔끔한데 아주 미세하게나마 요런 거, 예, 흠집은 있기는 합니다. 자, 뒤에 가죽 상태 굉장히 깔끔한데요. 저 안쪽으로 보시면 약간의 사용 흔적이 지금 들어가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. 뒷좌석 열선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안에 들어가서 옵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실내에 탑승을 했고요. 스타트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면은 시동은 굉장히 부드럽게 잘 걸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계기판 먼저 보여주시면은 구만 이천칠백삼 킬로미터 찍혀 있습니다. 어떠한 경고등 없이 깔기, 깔끔한, 어, 알피엠을 보실 수가 있고요. 왼쪽으로는 심지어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. 일 열 양쪽으로 별건 아니지만 우측 보조석 오토 윈도우 빠진 차량들이 굉장히 많죠. 이 금액대 안에서는요. 자, 핸들 부분 한번 보여주시면은 지금 전방 추돌 그리고 차선 이탈이 모두 다 들어가 있고 핸들 열선마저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위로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가 들어가 있고요. 밑으로 보시면은 내비게이션도 잘 들어가 있고 추가적으로 후방 카메라 역할도 너무나도 잘하고 있고, 요거 꼭 필요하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핸들 돌리면 요렇게 선 따라가는 거, 예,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또한 통풍 시트, 전 좌석의 핸들까지도 열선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. 전자 파킹이 들어가 있습니다. 이러니, 이러니 제가 현대기아 그리고 르상쉐 차량 중에 더 좋은 차는 없다라고 표현을 하는 거예요. 왜냐? 어, 수리비 인정할게요. 현대기아가 좀 저렴한 건 맞아요. 근데 현대기아로 갔을 때 이 금액 안에서 메모리 시트, 전자 파킹, 통풍 시트, 내비게이션, 뭐 하이패스 룸미러, 뭐 요런 것들, 뭐 차선 이탈, 전방 추돌 경보, 에이치아이디, 지금 제가 말만 해도 너무 많은 옵션이 들어가 있는데 이거 못 넣잖아요. 그래서 제가 장단점이 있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밖에 나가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올뉴말리부 일 점 오 엘티제트 휘발유 차량입니다. 십육 년형에 구만 이천 킬로미터 정도 운행된 차량이고요. 이 차량 보셨던 것처럼 일 점 오 같은 경우에는요, 뭐 세금도 조금 저렴할 거고 등등 여러 가지 혜택이 좀 있기는 한데요. 보통 일 점 오를 가려고 했을 때 두 가지는 포기를 많이 하시죠. 왜냐? 보통 보면 없은, 없는 옵션이니까요. 차선 이탈, 전방 추돌 경보 장치요. 자, 이 차량은 들어가 있습니다. 허나 그 금액만큼 받지 않는 구백칠십만 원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 차량 마음에 들으시면 위에 대표번호로 얼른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항상 좋은 차량으로 인사드릴 수 있는 고나무 팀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